재능 기부를 하신 분들로 애국 국민 여러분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한 방향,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출연진 모두의 힘을 합쳐 만들었습니다. 오늘 음악을 주신 출연자 여러분들께는 성원의 큰 박수를 주시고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 즐기시며 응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오늘 이 자리에는 출연하지 못하였지만 재능기부 신청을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앞으로 대한문 음악제가 정기 음악제가 될 수 있도록 애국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호응과 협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예. 다음은 드럼을 우리 저 자유승전고 신현근 회장님과 그 다음에 제가 아, 선보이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신현근 회장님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했습니다. 근데 왜 둘이서 같이 안 하느냐? 사실은 서로 연습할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일단 각자 드럼 마치를 아, 알고 있는 걸 가지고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민중홍 총장, 사무총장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잘 하더라고요, 저도 보니까.
나중에 봐가지고 기회 봐가 찍어드릴게.
예, 저는 중학교 때 밴드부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밴드부를 하면서 드럼을 쳤는데요. 사실은 그, 그 이후에 아, 밴드부에 있을 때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그 사실은 아, 중학교 졸업하면서 아예 잊어버렸습니다. 근데 그, 그 이후에 드럼 이걸 한 번도 안 만졌어요. 그래서 이제 대한문에 와서 지금 이제 만졌는데 그 연습을 한 뭐 한 이틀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한번 해보고 아, 약간 좀 그 실수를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오늘 첫 곡으로 우리 국본의 민중홍 사무총장께서 드럼 마치로 문을 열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우리 사회를 보시던 김경혜 교수님께서 만돌린 솔로 연주가 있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, 저는 전문 음악인이 아닌데 이렇게 음악제에 초대해 주셔서 항상 늘 감사드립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특별히 이번 육이오를 맞이하는 이 참담한 심정은 어, 제가 오늘 음악제에서 어떤 곡을 연주할까 고르다가 박정희 대통령의 애창곡이었다는 황성옛터를 골랐습니다. 황성옛터, 황성옛터를 준비하면서 저 혼자 정말 <clears throat> 많이 울었는데요. 어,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애창곡으로 부르셨던 이 황성옛터, 일제 억압에 찌들리고 유린당하고, 그리고 전쟁 이후 폐허가, 그 폐허 속에서 가난과 이 고통 속에서 있는 국민들을 바라보면서 아마 황성옛터 그 절절한 마음으로 이 조국을 어떻게, 이 민족을 어떻게 이 가난에서, 이 시련에서 구해낼 것인가, 조국의 번영을 이룩할 것인가, 그걸 생각하셨다고 생각듭니다. 그러면서 오늘 다시 처절한 폐허가 되어버린 대한민국, 지금 옥중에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얼마나 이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심정이 바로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이 이 조국을 바라보던 그 심정일 것 같은가 생각하며 황성옛터 준비했습니다.